네, SK매직 지점장 그리고 나우커피 본부장 이동헌입니다. 오늘은 천안입니다. 천안은 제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천안은 천안 삼거리하고 호두과자밖에 몰랐는데 천안에 정수기 팔러 가면서 제가 이렇게 큰 도시인지 그리고 교통의 중심지 그리고 이렇게 잘 사는 동네인지 몰랐습니다. 현재 천안은 나우커피가 십이 호까지 계약된 상태인데요. 네 군데는 이미 오픈했고 나머지 여섯 군데는 지금 공사 중이고 나머지 두 군데는 아직 가게를 구하지 못했습니다. 두정동에 두 개가 있고 불당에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쌍용동에 매장 두 개가 있고요. 그리고 목천, 구성, 신부, 통정지구에 총 열 개의 매장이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두 개 매장은 아직 점주님이 매장을 구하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두 분 빼고는 대부분 지인이시더라고요. 지역사회다 보니까 또 친구를 소개하시고 동생을 소개하시고 본인이 하나 더 하고 뭐 이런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대부분 다 지인이라 보시면 되고요. 여기는 쌍용 이 호점이죠. 수곡점, 수곡초등학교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. 대단지 아파트가 앞에 포진하고 있습니다. 제가 모든 영상 앞에 보면 지도를 올리죠. 그 왜 올리냐면요, 보시고 이런 위치에 잡는 게 좋으시다고 참고하시라고 올리는 겁니다. 여기는 공주칼국수 바로 옆이고요. 공주칼국수가 굉장히 유명합니다, 이 동네에서. 그리고 여기는 세가 천에 칠십, 원래 이천에 팔십이었는데 주인 사장님이 시원하게 천에 칠십으로 깎아주셨고요. 그리고 렌탈 프리도 두 달 받았습니다. 제가 오월 초에는 실질적으로 이제 그때는 계약률이 낮았기 때문에 가게도 같이 구하러 다니고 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할 수는 없고요. 먼저 계약을 하시고 어느 지역에 하고 싶다 신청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매장을 보러 다니십니다. 그리고 두세 개 정도 최종 후보지가 나왔을 때 저한테 전화 주시면 같이 상의해서 가장 좋은, 어째도 하나 하실 거니까 가장 좋은 위치에 계약을 하는 게 맞고요. 그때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금액을 깎는다든지 렌탈 프리를 더 받는다든지 그런 부분은 제가 진행해 드립니다. 여기도 이천에 팔십이었는데 가격 깎는 건 제가 해드렸고요. 그리고 렌탈 프리도 제가 두 달 받아드렸습니다. 그런 건 제가 해드릴 수 있는데 처음부터 좋은데 두세 군데 꼽아주세요, 뭐 그런 거는 제가 안 합니다. 왜냐면 발품을 파는 게요, 헛된 행동이 아니고 이 호점 삼 호점 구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. 본인이 본인 가게를 구할 때 내가 우리 집에서 멀지 않은 곳, 그리고 출퇴근이 용이한 곳 고르시고요. 그 다음에 가게를 부동산을 도시면서 가게를 보는 행위 자체가 나중에 나우커피를 안 하더라도 다른 업을 하더라도 도움 다 됩니다. 또 부동산을 보는 눈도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거는 본인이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. 참고로 저는 의미 없는 행동은 시키지 않습니다. 다 살이 되고 피가 되고 다 도움됩니다, 본인한테. 그래서 무인카페 혹은 다른 업을 창업할 때 그냥 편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나우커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냥 사백이든 평당 사백이든 평당 사백오십이 되든 큰 메이커 하세요. 큰 메이커 뭐 할 자리도 없겠지만 다른 메이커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왜냐면 그런 메이커 하면 워낙 떼가는 게 많기 때문에 다 해줍니다. 가게도 봐주고 또 후보지도 추천해 줍니다. 근데 나우커피는 그런 거 없습니다. 제가 추구하는 건 고객 만족, 고객 감동 그런 거 관심 없습니다. 오십 잔이 백 잔, 백 잔이 백오십 잔, 백오십 잔이 이백 잔 만들고 매출이 많이 올라가는 걸 원하지 감동, 고객 감동, 고객 친절 그런 거 관심 일도 없습니다. 내가 대접을 받고 싶다 그런 분들은 제 영상을 패스하시고요. 저한테 전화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내가 냉정하게 자영업 시장에서 살아남고 싶다. 그리고 내가 좀 더 남들보다는 더 많이 팔고 싶다. 이런 분, 이런 생각 가지신 분들은 전화하셔도 괜찮습니다. 오늘은 이십사 시 무인까페 나우커피 쌍용 이 호점이죠. 천안 수곡점 한번 구경해 보시죠. 여기는 아파트, 대단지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고요. 그리고 바로 옆은 또 이 동네에서 유명한 공주 칼국수 위치하고 있고요. 그리고 상위권 매장들이 항상 위치하고 있는 초등학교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입지라는 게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입지도 영향을 주죠. 그래서 대단지 아파트 앞, 또 맛집 옆, 그리고 초등학교 앞 이 정도 있으면은 상위권에 들어갈 조건, 필요 조건이 다 충족된 겁니다. 그 다음에는 점주의 역량입니다. 한번 나우커피 수곡점 둘러보시죠.
I'm exhausted, man. Uh, guess what? I just wanna go home.
마치 듯한 설렘에 인사조차 못했어.
Yeah.
Yeah, I'm going up, baby. 온 세상이 내 제보. Crazy for myself.
Yeah.
주문을 열면 뭐든 다 될 것처럼 마치 무슨 본때를 보여줄 것처럼 집을 나섰지.
Right. 모든 세상이 다시 기루로 끝나지 않게. Oh yeah, I did it. Me shine with flashing lights. Got a lot of friends. Ghost dog 내 공간. 그래 기억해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만 같던 I saw the ocean, yeah. 이 문을 열기도 전에. Oh yeah.
뭔가 채울수록 더 비어가 함께일수록 더 혼자인 것 같아. 반쯤 감긴 눈 잠 못 드는 밤 네가 있는 곳 그곳이 네 casa. What you want my favorite 바로 그곳이 mi casa. 미리 켜둔 너의 switch yeah. 말을 안 해도 편안할 거야. 너만 있다면 다 내 집이 될 거야. You know I want that home. You know you got that home. You love, you love, you love. I miss that. You love, you love, you love. I want that. You touch it, touch it, touch. I need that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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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I love it.
누군지 영감해 내 발이 이상해. 누구고 일부라네 있어도 이상해.
둥둥 기분 빙 도는 두눈
이번 주고 가네 나보다 좋아.
정철아의 세상은 우리가 세상을 다 가진 줄 아는 꿈 그리다 big house, big house, big ring. 내가 원한 건 모든 걸 가져도 허전한 지금 모든 걸 이룬 적 가볍게 낯선 기분. 지금 떠나도 돌아올 곳이 있기에 나서는 무 갈림길에서 자꾸 생각나 볼품없던 날 알아줬던 너. 네 생각에 웃을 수 있었어. 네가 있는 곳 그곳이 네 casa. What you want my favorite 바로 그곳이 mi casa. 미리 켜둔 너의 switch yeah. 말을 안 해도 편안할 거야. 너만 있다면 다 내 집이 될 거야.
You know I want that
You know you got that home. 그 언젠가 초인종이 세 번 울리면 문을 열어.